DOYOUWANTHOW 원호입니다. 오늘은 인스타360에서 새롭게 출시한 360도 액션 카메라 X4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360도 카메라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360도를 촬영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데, 자유도가 높은 만큼 영상 편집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데 제가 오늘 기본적인 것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icro SD 카드를 어답터에 연결을 해서 PC에 꽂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인스타360 스튜디오를 켜주면 이 메인 화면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거나 또는 파일 열기를 통해서 파일을 가져옵니다. 제가 촬영한 일정 안에 있는 영상들을 전부 다 불러와 줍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 미리 보기 탭에 보면 왼쪽 상단에는 내가 어떤 형태로 촬영을 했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불러오고 있는데 8K로 촬영했다는 표시가 되어 있고, 그리고 다른 영상을 보게 되면 이제 여기는 달리고 있는 게 있죠. 이게 time shift라는 표시입니다. 이전에는 이게 없었던 것 같은데 이게 스튜디오가 업데이트 되면서 영상을 고를 때 조금 더 편해졌습니다. 내가 편집할 영상을 선택했다면 여기 몇 가지 옵션이 있는데 한번 천천히 볼게요. Flow State 안정화와 방향 잠금이라는 안정화 탭이 있습니다. 안정화 같은 경우는 이제 떨림을 좀 더 최소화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이걸 끄면 이제 이렇게 막 떨린 영상이 되고, 이걸 켜게 되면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방향 잠금 같은 경우는 촬영할 때 기준이 되는데, 내가 만약 이 방향으로 촬영을 했다면 이 방향으로 렌즈를 고정시키는 겁니다. 렌즈가 가는 방향을 계속 따라가게 되는 거죠. 이미지 처리 옵션입니다. 그래서 컬러 플러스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그 밝기와 톤의 정도를 조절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Clarity Plus 같은 경우는 이건 좀 더 전체적인 것보다는 부분적인 것에 대한 디테일을 강화를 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굳이 여기서 작업을 하지 않고 아예 영상을 다 편집한 다음에 Final Cut Pro에서 디테일하게 작업을 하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이제 선택은 하지 않지만 그 과정이 이제 귀찮다고 하신다면 이 중에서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더웠네요, 얼굴이 보니까. 아이고. 오른쪽에는 자르기 시작 표시 그리고 트림 끝으로 표시라는 게 있는데, 이게 만약에 내가 이 부분부터 영상을 쓰고 싶다, 이전 부분은 필요 없다고 한다면 여기 왼쪽에 있는 하얀색 끝에 있는 하얀색 그 바를 이제 끌고 와서 작업해도 좋지만, 여기 이 부분을 클릭하면 바로 내가 표시한, 내가 위치한 지점까지 옆에 있는 바가 다가옵니다. 그럼 여기부터 영상을 쓰겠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 부분까지만 쓰겠다고 한다면 마찬가지로 그 옆에 있는 트림 끝으로 표시라는 걸 클릭하게 되면 그 끝에 있던 그 하얀색 바도 이제 좁혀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내가 이 부분부터 이 부분까지 영상을 쓰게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영상 작업을 할 때 오른쪽에 있는 그 옵션들을 다 선택한 후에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화면 우측 하단에 있는 비율을 설정합니다. 네, 지금 영상은 16대 9로 되어 있는데 저는 숏폼으로도 영상을 많이 만들기 때문에 9대 16 비율을 선호를 합니다. 아, 여기 켜져 있었네, 로고가. 네, 끄고. 그래서 여러분도 만약에 이 영상을 어디다 어떻게 쓸 건지를 선택하신 다음에 이 비율을 먼저 설정하고 영상 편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지금 이 9대 16이라는 그 비율로 설정했었을 때와 16대 9라는 비율로 설정했었을 때 보이는 그 앵글이 다릅니다. 중앙 아래에 제 손이 안 보이는데 9대 16을 했을 때는 바로 제 손이 보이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안 보이게 하려면 화각을 올려야 되는데 그럼 또 이제 옆에 보이는 광화문의 위치가 아래로 내려가게 되고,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애초에 처음부터 비율을 어디다 포스팅할 것인지 정한 다음에 그거에 맞는 비율로 설정하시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영상을 촬영한 목적이 하이퍼랩스 영상을 촬영하고 싶었어요. 광화문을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 되는데, 저는 그래서 광화문을 바라보는 형태로 이렇게 쭉 가는 영상을 촬영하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맨 처음부터 광화문을 목표로 이 키프레임을 선택하겠습니다. 이 키프레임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선 이렇게 하고 저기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끝냈으면 좋겠어. 여기선 영상이 가깝게 보였으면 좋겠고 이 두 번째 구간에선 영상이 좀 멀리 보였으면 좋겠어. 다시 마지막에서는 또 가깝게 보였으면 좋겠어 라든지, 이렇게 제가 구간별로 명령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그거를 키프레임인데, 이 맨 첫 장면에서 중앙에서 조금 벗어났다고 느껴져서 이걸 좀 중앙으로 오게끔 하고 싶습니다. 화면의 가운데로 이렇게 위치시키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여기서 이 점을 누르게 되면 여러 가지 옵션이 나옵니다. 초광각으로 할까요? 초광각으로 하면 제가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드워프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드워프에서 이렇게 광화문을 좀 중앙에 위치시키게끔 하고 이제 보는 거죠. 이렇게 광화문이 아까 그 위치에서 있게끔 제가 설정을 했고, 처음에 영상 시작할 때 광화문이 이 위치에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명령을 한 겁니다. 이 앵글로 이 위치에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이쯤에서 좀 많이 밀려났으니까 다시 한번 키프레임을 추가해서 요게 여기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설정하는 겁니다. 처음으로 다시 돌아왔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 광화문의 위치가 여기 있고 여기서는 광화문의 위치가 여기 있어야 된다라고 제가 설정을 해놓으니까 광화문이 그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 계속 중앙에다가 만들어줍니다. 진행할 때마다 이제 계속 밀려나니까 이쯤에서 이렇게 하고 또 여기까지 왔었을 때도 밀려나 있으니까 이쯤에서도 이렇게 합니다. 근데 만약 이게 어렵다고 한다면 오른쪽에 있는 심층 트랙이라는 키가 있는데 요걸 선택한 다음에 내가 트래킹 하고 싶은 대상을 화면에서 드래그 하면 이렇게 추적을 시작하게 누르면 이제 걔가 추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앞에 대상이 걸리니까 바로 추적을 꺼버리네요. 아, 요건 좀 아쉽네요. 인스타360 플로우에서는 이게 적용이 됐는데 스튜디오에서는 요거까지는 아직 구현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안 되겠네요. 그럼 이 해태가 없는 부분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심층 트랙을 클릭하고 드래그를 해서 나는 이 광화문을 계속 트래킹 할 거야. 추적 시작. 네, 그럼 이게 계속 이 광화문을 트래킹해서 중앙에 위치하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해태가 나올 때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또 달라지겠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좀 이렇게 띄엄띄엄 보면은 계속 중앙에 있습니다. 이렇게. 네, 계속 중앙에. 제가 이번 영상 촬영의 목적은 hyperlapse라고 했는데, hyperlapse는 정지된 상황이 아닌 내가 이동하면서 특정 피사체라든지 상황을 담는 걸 hyperlapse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빨라져야 하는데 time shift라는 그 번개 모양이 있죠. 이걸 클릭하게 되면 여기 아래에서 제가 어디까지 이 time shift 기능을 설정할 것인가를 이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끝까지 하겠다. 그러면 전체가 빨간색으로 변해요. 그리고 바로 여기 위에 이제 배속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2배속으로 되어 있는데 4배속으로 할 수도 있고 6배속, 16배속, 32배속, 64배속, 최대 64배속까지 할 수 있습니다. 네, 한번 32배속으로 한번 해볼까요? 영상을 플레이 해보면 네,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서 놓치고 있는 게 이 광화문이 영상 중앙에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서 저는 이제 키프레임을 추가한 상태에서 드와프 화각으로 요거를 중앙에 위치시키고 이 중간 지점 와서도 또 한번 다시 키프레임으로 얘를 중앙으로 위치시키고 이쯤 와서도 키프레임으로 중앙으로 위치시키고 마지막에 와서도 키프레임 누르고 중앙으로 위치시키고 네, 이렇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한번 영상을 볼까요? 오, 좀 뭔가 느낌이 있죠? 그래서 요거를 좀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으면 이 키프레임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time shift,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빨리 지나가는 듯한 연출을 하고 싶다면 여기에 있는 사람이 막 빨리 달리고 있는 모습 있죠? 이 motion ND 기능을 키게 되면 네, 막 샥 막 지나가는 듯한 느낌이 생깁니다. 제가 최대한 이 전체적인 기능을 전부 아우를 수 있는 이 영상 촬영을 한번 편집해 봤는데, 여기서 뭔가 좀 더 자신만의 스타일로 만들고 싶다고 한다면 내 모습에서 시작을 하게 하는 거죠. 처음 영상에서는 내가 이 부분을 보여주고 싶은데 두 번째 영상에서는 이 부분으로 가고 싶다라는 거죠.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의 모습으로 시작했다가 광화문을 보여주는. 근데 이렇게 키프레임을 바꾸니까 모션 ND 기능이 해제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꺼져 있으면 모션 ND 기능을 켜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약간 뭔가 뚝 끊기는 그 느낌이 있는데, 근데 뭔가 딱딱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좀 부드럽게 하고 싶다면 이 키프레임과 키프레임 사이에 있는 이 선을, 노란색 선을 클릭하게 되면 그런 옵션들이 있어요. 이게 스피드를 조절하는 옵션인데, 예를 들어서 Slip in Fade Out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선택하면 약간 뚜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선택한 다음에 볼까요? 네, 조금 달라졌죠? 뚝이 아니고 약간 스무스하게 느껴지시나요? 기본적인 dissolve 상태로 해볼게요. 그러면 뚝! 뭔가 약간 좀 이렇게 탁 되는 느낌? 지금까지는 우리가 스피드라든지 이런 화각이라든지를 조절했다면 여기서 좀 더 들어가게 하고 싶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편집 다 했다면 이제 출력을 해야 되는데, 오른쪽에 내보내기 시작을 하면 바로 출력이 되는 건 아니고 여기서 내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 Reframe된 동영상 내보내기는 내가 지금 작업한 영상을 내보내는 것, 360도 동영상 내보내기는 내가 작업한 영상을 360도로 활용할 수 있도록 내보내는 건데, 이거는 아직까지는 유튜브에서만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화면을 클릭해서 여러 가지를 볼 수도 있듯이 유튜브에서도 이렇게 제가 업로드한 영상을 다른 사람이 화면을 돌려가면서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일단 reframe된 동영상을 내보낼 건데, 여기 이제 파일 이름을 설정하고 파일 경로도 설정하시고 bitrate를 설정해야 되는데, 이 bitrate라고 한다면 파일 전송 속도거든요. bitrate가 높아질수록 선명한 영상을 이제 출력을 할 수 있는 거고, 낮을수록 좀 그거보다 덜한 영상을 이제 출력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선명하면 좋지만 그 선명해질수록 용량이 커져요. 지금 50으로 설정되어 있는데 50 Mbps bitrate가 50인 상태에서 영상 파일 크기는 10.53MB입니다. 근데 이거를 만약에 200으로 했었을 때는 69.97MB, 3, 4배가 파일 사이즈가 달라진 거예요. 2초짜리 영상인데 만약에 이게 10초, 20초 또는 1분짜리 영상이라면 뭐 기가 이상으로 되겠죠. 여러분이 이거를 어디다가 포스팅 할 건지, 어떻게 관리할 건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 bitrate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상도는 기본적으로 2160에 3840으로 되어 있는데, 유튜브 쇼츠나 인스타그램 릴스 또는 틱톡에다가 포스팅하고 싶다면 1080에 1920으로 그 기준으로 해상도를 바꿔서 출력하셔도 좋습니다. 인코딩 포맷도 마찬가지로 이걸 영상을 압축하는 옵션인데, 내가 이걸 어떻게 사용할 건지에 따라서 설정하시면 되고, 일반적으로는 H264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보내기를 하시면 끝. X3 또는 X4처럼 360도 카메라는 360도를 촬영하는 게 장점이긴 하지만 360도를 전체 보여주는 영상을 편집할 필요는 없다. 이거의 가장 큰 매력은 내가 이 한 대만으로 그 제한된 상황에서 동시에 여러 가지의 화각을 촬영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이 invisible stick을 이용했었을 때 3인칭의 시점으로 나를 촬영할 수 있는 재밌는 연출이 가능하다는 것. 그래서 그런 부분을 알고 있다면 영상 편집할 때 막 이렇게 막 플래닛 모드로 하거나 거인 모드로 하거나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다. 그거는 단순히 이제 재밌는 하나의 방법일 뿐이지 순간에 촬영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 360도 카메라가 그런 부분에서 많은 해결을 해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편집할 때도 조금 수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인스타360에서 새롭게 출시한 360도 카메라 X4의 가장 기본적인 편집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봤는데, 이 영상을 보면서 궁금한 거나 아니면 평소에 궁금했던 점이 있으면 아래 알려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다음 컨텐츠에 한번 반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